어, 일주일 기준으로 한 아, 삼백만 원?
한 사백만 원 정도 수익 났어요. 내 실제 계좌입니다.
삼천오백팔십팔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백만 원 조금.
어, 목요일날 수익 낸 그 금액입니다.
불의 수익으로
투자 수익률은 뭐 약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이날 되게 기분 좋으셨겠어요.
아, 너무 좋았죠.
칠백만 원 정도 제가 거두드렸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순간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될 거라고 저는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완벽한 일심동체 금테크를 할 겁니다.
십육 시 이전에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놓고 우리는 다 같이 핸드폰만 보, 보고 놀러 다닐 겁니다.
어, 편안하게 지금 그 약속이 있어요. 지금 약속이 있어서 이거 뭐 그 하는 어 지금 됐네요.
골드가 일부에서 보세요. 일부에서 하방으로 떨어졌잖아요.
네.
그리고 아까 방금 우리가 보기 전까지가 이 매수, 그 매도에서 해선이가 절반을 털었던 구간 아닙니까? 지금 노란색으로 보이죠?
티비 해외 선물의 십이 주간의 대장정. 자, 드디어 티비 해외 선물 최종 우승팀이 가려졌습니다. 박노주 멘토 그리고 홍성동 멘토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트로피와 감사패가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준우승자는요, 자연스럽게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계달인 트레이더가 차지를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바로 무대로 스튜디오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계달인 트레이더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해외 선물의 신 시즌 원의 준우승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은 저는 공격형 두 계약과 안정형 두 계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계약을 쓰고 있고요. 어, 수익금은 어, 평균적으로 보면은 어, 어, 일주일 기준으로 한 아, 삼백만 원 혹은 뭐 그거는 변동이 가능하지만 한 그 정도로 보시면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주식도 그렇고 해외 선물도 그렇고 어, 이익이 날 때도 있는데 내가 이제 손절을 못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손해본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내가 이제 손절에 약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예, 자동 매매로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지금 한 일주일 정도 한 사백만 원 정도 수익 났어요. 그래서 좀 기적 같기도 하고 <laughs> 지금 참 좋습니다. 예. 이거 좀 보여드릴까요? 내 실제 계좌입니다. 이제 마음이 좀 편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회선한테 맡겨놓고 내 개인적인 일도 볼 수 있어서 참 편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저, 이름은 저 이성만입니다. 나름대로의 이제 그 기술이고 뭐 이런 걸 배워서 하다 보면 심리적으로 저 못 견뎌가지고 다 까먹고 이런 경우에 해당돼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아직 수익은 뭐 없는 걸로 마이너스 계좌로 가서 끝, 끝을 내고 지금 이제 방황하다가 이제 우리 저 박노주 선생님 만나서 지금 이제 새롭게 자동 시스템으로 하고 있으니 너무 좋습니다, 사실은. 네. 실전으로 컴퓨터 앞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가장 못 견디는 게 이제 심리적인 거죠. 예, 손실을 봤을 때는 그것을 어, 거기서 멈춰야 되는데 자꾸 저 복고 심리 때문에 이제 그걸 멈추지 못하고 계속 하다 보면 결국은 많이 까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이 까먹었습니다. 결정하게 된 이유는 일단 가장 큰 심리적에서 해방이 되는 거죠. 그게 가장 큰 결정이고요. 왜냐면 저 그리고 원격으로 또 내가 설정을 해놓고 내 일을 바로 볼 수 있다는 거, 그거 두 가지가 이제 가장 큰 메리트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 또 박노주 대표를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예, 이게 이제 제 어, 목요일 날 수익 낸 그 금액입니다. 백, 백오십만 사천 원 가량 되네요. 예.
정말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예.
그 중에서 잠실로아님을 선택해서 정회원이 되신 이유는
아, 예. 딱 하나죠. 수익밖에 더 있겠습니까? 투자 수익률은 뭐 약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투자, 예.
이십 퍼센트나 되네요.
예, 추석이랑 시월 초 뭐 연휴 때 바빠서 거래 못한 거 빼면은 거의 수익이 났는데요.
아, 그래요?
제가 캡처한 게 있는데 한번 화면 한번 보시죠.
오, 캡처를 해서 다니시나 봐요.
예. 아, 예. 저기 시월 구일 날 보면은 한 구십사만 원 정도 예, 수익이 났고요.
네. 네. 네.
아, 시월 십이일 날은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 아, 예.
아,
그리고 시월 십오일은 백십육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캡처가 되어 있네요.
예. 아, 예. 여기 시월 십육일은 가장 많은 금액이네요. 이날이. 오백오십만 원 정도 되네요.
이날 되게 기분 좋으셨겠어요.
아, 너무 좋았죠.
<laughs> 아, 이렇게 캡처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이렇게 캡처를 해놓고 보면은 다른 생각이나 다른 사기, 뭐 전문가 사기꾼들 말에 현혹되지 않아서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예.
아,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면서 네, 투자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잠실로아 전문가님과 계속해서 이렇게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돈을 깨먹어가지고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예, 지금은 이제 어디 뭐 참 돈 될 따라하면 지푸라기로 잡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이건, 이거든요. 그래 우연히 잠실로아 그 전문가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님 만나시기 전에 손실이 많으셨나 봐요.
아이고, 참 한 오억 분이 났습니다.
아, 그럼요. 어, 그렇다면은 최근에 수익은 어떠신가요?
에, 최근에 수익은 참 매년 매년 해가지고 다 까먹고 한 이번에 잠실로아 님을 만나서 한 칠백만 원 정도 제가 거두드렸습니다.
아,
전문가 가입하긴 했지만 여기에서는요 거의 뭐 잠실로아님으로 노아님이 처음이죠. 그리고 맨날 티비방에서 하는 전문가나 컴퓨터 사서로 나온 무슨 뭐 불인지 먼지인지 청개구리인지 어? 거기랑 무슨 뭐 시스템 가지고 한다던 뭐 있는데 거의 보니까 제자 사기꾼들이라고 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밥튜브에 딱 좋은 전문가님을 만나는 게 된 거죠. 아, 뭐 작년에 작년에 사실 뭐 육 개월 동안 거의 천만 원 넘게 손실을 봤는데요. 이렇게 바꾼 지 올해 말까지 욕심 안 내고 한 천오백 정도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동훈입니다. 어, 창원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주식은 약간 좀 해봤는데 해외 선물은 이번에 대회에 참석하면서 처음을 해, 처음으로 해보게 되었고요. 어, 주식은 시- 제가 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 해외 선물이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 퇴근 후에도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어서 어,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를 찾아보다가 이번에 어, 인터넷을 통해서 박노주 대표님을 알게 되었고, 어, 그전에는 해외 선물 경, 경력이 없고요. 그래서 음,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이제 기록을 찾아보고 알려 그런 걸 찾아보다 보니까 좀 자동 매매 시스템이 저한테 아무래도 근무도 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제 이번 주 수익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 주 수익입니다. 어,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토요일은 거래를 하지 않았고요. 어, 홍콩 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해외 선물 처음 해보겠다고 했다 좀 손해가 난 부분이고, 그 이후에 유에스디 달러가 해선이 통해가지고 진행했던 그런 실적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삼백오십팔, 삼천오백팔십팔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백만 원 조금 못 미치네요. 일단은 해선이를 사용하면서 좋았던 점은, 어, 아무래도 알고리즘 시스템으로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사람의 그런 마음이 많이 안 들어간다는 걸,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좀 손해를 보면은 빨리 복구해야 되다는 초조함이라던가 이런 걸 없어서 너무 좋았고, 실질, 실질적, 실질적으로 처음에 한 백만 원 정도 전 둘째 날에 수-, 이익이 났을 때는 어 이거 정말 좋다 그랬는데 지금 한 사백만 원 나오니까 이게 현실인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뭐 직장에 월급 해봤자 이 몇백만 원 수준인데 이걸 일주일 만에 벌어버리니, 그걸 넘어가는 금액을 일주일 만에 벌어, 벌어버리니까요. 가지고, 어, 뭐, 시-, 솔직히 뭐 이 좋은 거를 굳이 남들한테 알려줄 필요가 있겠냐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다 같이 잘 살자는 의미에서 좀 많이들 권유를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거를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아, 황금로봇 해선이 화이팅!
황금로봇 해선이 수익 최고!
수익 최고!
황금로봇 해선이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시그널팀의 기계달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나오는 지표를 좀 둘러보고 주는 시스템으로 굴러가고요. 국선이랑 항생을 매매를 하고요. 오후에는 이제 해외 선물 각종 종목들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육 점 팔. 오케이. 청산하고 홀딩하겠습니다. 추세가 빵빵 터져, 하방으로 터져서 우리가 수익을 굉장히 많이 얻었는데, 멘탈 항상 일정하게 가져가면서 저는 기계달인이지 않습니까? 기계처럼 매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계의 달인이십니다. 자, 연결됐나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래요. 지금 어떤 종목 트레이딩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나, 나오면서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어요.
네, 네.
굉장히 높게 나와서 골드랑 이제 유로가 동시에 큰 하락장이 형성돼가지고 계속 여기서 반등에 지금 매도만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이 시스템에 관한 거는 거의 완벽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돌아가고 있는 시스템 자체가 지금 골드에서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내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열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 딱 두 시간만 매매를 합니다.
음.
두 시간 동안에 내는 수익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요.
자, 첫 번째 어, 트레이딩 이십사 어떤 팀인지 어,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어, 시그널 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익이 먼저다 시그널팀의 박노주 멘토입니다. 시스템 전략은 어, 세 시부터 그 시스템이 시작이 됩니다. 시스템 전략을 자동 매매를 해서 어떻게 하는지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없어도 해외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탭하고 핸드폰으로 일단은 가지고 어, 뭐 돌아다닐 겁니다. 우리가 지금 그 십오 시부터 골드 시스템 전략 자동 매매 시작을 했습니다. 제 컴퓨터에다 띄워놓은 거를 제가 이 탭을 통해서 지금 원격 그 앱으로 지금 일단은 모니터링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어, 보시면은 지금 아직까지는 어, 교차 신호에서 지금 진입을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저는 약속이 있어서 이거 뭐 그 하는 어 지금 됐네요. 매도 지금 진입이 아까 방금 뭐 소리가 나왔어요. 매도 진입이 됐다고 나왔거든요. 골드 매도 진입이 됐습니다. 지금 체결 두 개가 지금 됐고요. 그죠? 예. 들고 다니다 탭이 너무 거북하면 그냥 저는 핸드폰으로도 볼 겁니다. 핸드폰으로 보면은 어 뭐 제 그 일정을 소화하면서, 그죠? 예. 뭐 구애 없이 구애받지 않고 매매 자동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전략이 지금 자동 매매 아까 매도 진입이 됐는데 어 현재는 지금 아직 청산은 안 나오고 있고요. 그대로 두 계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고 매매할 시간도 또 없는 분들 굉장히 많죠. 자, 어, 시스템 전략에 의해서 자동 매매가 답이겠죠. 자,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키즈 카페거든요. 매도 진입한 게 지금 수량이 어, 그 절반이 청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나머지 지금 한 계약은 매도 지금 진입 한 계약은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매도 진입 두 계약을 했죠. 그 중에 한 계약이 지금 어, 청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골드가 어, 시세가 지금 밑으로 그대로 또 내려가서
그 청산이 됐고요. 그래서 수익을 지금 거둔 상황입니다. 아까 매도 진입을 했죠. 그래서 지금 골드 시세가 어떤가요? 아까보다 더 많이 내려갔죠. 예, 골드 시세가 지금 아까 천이백팔십일 점 사에서 우리가 매도 진입을 했죠. 그리고 지금, 어, 현재 천이백칠십팔 점 팔 정도까지 지금 내려갔어요. 거의 한 이십오 틱 정도인가요? 그 정도까지 시세가 내려가서 지금 일단 절반 청산이 나왔고요. 볼게요. 그럼 차트는 이렇게 됐고, 그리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자, 자세히 보이죠? 자, 매도 진입분이 제가 만들어 놓은, 어, 그동안의 노하우. 예. 제가 일단 시스템만 거의 한 뭐 십오 년 넘게, 예, 연구를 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어, 자동 매매까지 일단은, 어, 실현을 한 건데요. 그 전략대로 지금 이제 편안하게, 예, 일은 일단 컴퓨터가 알아서 하는 거고, 저는 일단 그냥 가끔 가끔 모니터링만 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까 키스카페에서 한 두 번 정도 그 골드 시스템 전략 자동 매매 일단 수익 확인을 했었었죠. 총 사백십 불 수익을, 어, 냈죠. 네, 그래서, 어, 원화로 이제 환산을 하면 사십사만 원 정도 일단은, 어, 수익 확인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시스템 뭐 계속 진행 중인데요. 지금, 네, 백구십 불에다가 이백이십 불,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총 사백십 불. 자동 매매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그죠? 네. 매매 신경 안 쓰고 먹을 거 제대로 먹고, 그죠? 내 여유 시간 즐기면서 해외 선물 매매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녁 식사를 했었었죠. 돌아오고 있는 와중에 여덟 시 오십 분에, 오십 분에, 어, 아까 그 골드 매도 진입한 한 계약이, 어, 청산이 됐습니다. 총 오백십 불, 어, 수익을 냈고요. 어, 원화로 환산하면 오십칠만 칠천 원 수익을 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두 계약밖에 안 되죠. 어, 이제 여러분들이, 어, 감이 좀 잡히셨, 잡히셨습니까? 여기서 계약수만 늘려주면 됩니다. 열 계약을 만약에 한다면은 곱하기 오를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되나요? 네. 어, 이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군요. 네. 여기서 계약수만 늘려주면 됩니다. 음, 일단은 수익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크게 하면 청산을 하면서 총 오백십 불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피에이치 호텔에 지금, 어, 라운지에서 지금 커피 마시러 친구랑 왔습니다. 매도 신호가 지금 나왔습니다. 왼쪽에 기본형의 지금, 어, 차트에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죠. 어, 그리고 중기형은 여전히 매도 신호 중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어, 기본형에서 매도 시그널이 다시 나왔기 때문에 매도 진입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문창은 맨 위에 매도 돼 있죠. 매도 두 계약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두 계약 돼 있죠. 주문량 체결량. 예, 이렇게 해서 매도 진입이 다시 됐고요. 예, 이렇게 매매하는 겁니다. 해외선물 재테크는 이렇게 쉽게 매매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이 박노주 멘토에게, 어, 같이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피에이치 호텔에서, 예, 라운지에서 제 친구랑 이제 커피를 마시고 그 다음에 헤어진 다음에, 어, 일단 그 운전을 해서 이제 사무실로, 어, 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또 골드 매도 진입이 되어 있었었죠. 예, 그래서, 어, 골드 매도 진입이, 어, 지금 운전하고 있는 사이에 또 자동으로 청산이 돼서, 어, 수익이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시스템이 이제 그 수익을 나머지 매도 진입분 두 계약을 모두 청산을 해서 지금 보유 포지션이 없고요. 어, 구백칠십 불의 수익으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구만 원의 수익을 거둬, 거두었는데요. 그래서 일단, 어, 현재 제가 오늘 계속적으로 이 그 태블릿 피씨를 탭을 들고 다니면서 원격으로 그냥 모니터링만 했죠. 자, 오늘 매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완벽한 자동 매매를 구현을 했죠. 세 시부터 뭐 공원 산책하고 키즈카페 가서 또 뭐 친구를 만나서, 어, 또 그 아이들하고도 뭐, 뭐 놀다가, 그리고 그 친구랑 또 저녁을 먹고, 그리고, 어, 또 사무실 또 잠깐 왔다가 그 다음에, 어, 그 친구랑 또 다시 호텔 라운지 카페를 가서 또 커피를 마시고, 그 다음에 또 사무실로 들어왔었습니다. 어, 제가 뭐 어디 앉아서, 어, 그 매매를 한 적이 없죠. 예, 그래서 어, 모두 골드 전략 시스템으로, 어, 거래를, 어, 자동 매매를 했다고, 어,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매도 진입을, 어, 두 번을 해서, 어, 분할로 절반 청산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어, 모두 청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호텔에 있었을 때, 어, 라운지 카페에 있었을 때 또 매도 진입을 해서 또 이백 불, 이백육십 불의 또 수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수익이 구백칠십 불, 구백칠십 불의, 어, 수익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어, 원화로는, 어, 백구만 원의 수익을 오늘 냈습니다. 이 전략 시스템으로, 어, 일단은 지금 그 거래를 이제 시작해가지고, 어, 실질 제 계좌, 어, 수익을 보, 보여드리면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이렇게 되거든요. 자, 제가 다시 가서 자, 지금 십삼 일부터 어, 거래일 수가 팔 거래일 정도가 되겠죠? 시월 십삼 일부터 지금 오늘까지, 오늘 지금 거래 마감했거든요. 시스템, 전략 시스템이. 그래서 자동 매매입니다. 자동 매매로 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 팔 거래일 동안의 수익이 지금 이천육백오십 불, 이천육백오십 불이고요. 그리고 이백구십구만 원, 약 삼백만 원이죠. 시그널에 의한 전략 시스템에 의한 자동 매매, 이건 심리가 없습니다. 이제 사람의 심리가 없는 매매이기 때문에 어, 심리가 깨질 염려, 어, 멘탈이 깨질 염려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 매매가, 어, 이렇게 함으로써, 어, 프로세스를 따라가면서 누적 수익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는 겁니다. 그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어, 한 천오백 불 이상의, 어, 수익을 냈습니다. 어, 원화로 따지면은 일단 백칠십만 원 정도 되, 되겠나요? 예, 그렇죠? 예, 그 정도, 어, 일단 수익을 벌어다 줬고요. 초반에 세 번 손실을 거두다가 그 뒤에는 수익으로 계속 도배를 했습니다. 총 수익은 천오백사십 불, 원화로 환산하면 백칠십삼만 원 정도의 수익을 거뒀고요. 구거래일 수익은 어떻게 되나요? 오늘까지. 자, 잘 보이나요? 사천백육십 불, 사백육십구만 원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